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화면이 조금 다르죠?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제가 고프로를 두고 왔습니다. 그래서 앞불싸 다시 들어가기 귀찮은데 하다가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EQ900 3천만원 초반대에서 AS 기간 가장 많이 남은 녀석 갖고 왔습니다. 럭셔리 등급의 주행거리 9만 킬로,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단순 교환은 2개 있는 차량. 판매 가격은 3,270만원, 3,270만원. 자, 일단 주행 테스트부터 하겠습니다. 조금 후에 퇴근 시간이라 퇴근 시간 되기 전에 주행 테스트부터 하고 그 다음 차량 외관 실내 자세히 담아 드릴게요. 뻥치고 있어. 순간 연비가 갑자기 30km가 나와. 자, EQ900 연비는 막히는 시내 5, 좀 덜 막히는 시내는 한 6, 7 보시면 되고요. 고속주행은 10에서 한 12km 정도. 에쿠스나 EQ 발끌 신공하면 고속에서 한 12km는 충분히 뽑습니다. 자, 이 녀석 정차 중에 매우 정숙하다. 일단 옵션 테스트 간단한 거 윈도우부터 작동 한번 해 보시고요. 다 잘 되니까 너 왜 안 돼? 오케이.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냉풍 시트. 오케이. 핸들 열선하고 열선 시트는 틀어놓자. 추우니까 이제 완전 겨울, 좀 있으면 겨울 됩니다. 에어컨부터 작동 테스트 한번 해보고. 어씨, 먼지 나와. 됐어. 핸들 가죽 상태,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 실내는 전반적으로 매우 깔끔한 차량 같습니다. 자세히 한번 또 담아봐야죠. 오케이, 요 정도면 확실히 추워. 이제 히터 테스트 하셔야 됩니다. 간혹가다 히터 안 나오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옵션은 작동 테스트를 무조건 해보셔야겠죠. 주차 센서, 오토 홀드. 오케이, 오토 홀드도 작동 잘 된다. 이게 지금 핸드폰을 이렇게 제가 비스듬히 세워놔서 이제 급 가속 후 급 감속할 때 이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당황하지 않겠습니다. 핸드폰이 떨어져도. 히터 지금 틀고 있는데 히터 냄새도 안 난다. 이 향균 필터 오염되고 그러면 이제 구린내 나죠. 구린내, 일명 똥내. 근데 똥내 안 난다. 그 똥내 나면 향균 필터만 이제 변경해 주시면 똥내는 안 납니다. 똥내가 나더라도 크게 부담 느끼실 필요는 없어요. 그 김에 또 새 거로 교체를 하는 거죠. 차량들 보내고 안전하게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 밟아. 오케이, 출력 좋고 밟아. 오케이, 출력 좋고 밟아 밟아. 근데 너무 일찍 출발해서 더 밟아야 되는데 앞에 차 있어. 그래도 요 정도에서 급브레이킹 충분히 테스트 가능하다. 오케이, 1차 테스트 때는 이상 증상 없고, 오늘 이 녀석은 기본형 럭셔리 등급이고 가격도 매우 저렴하고, 그리고 또 장점은 9만 킬로대입니다. 9만 킬로대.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6년형에 9만 3천, 9만 4천 킬로. 이제 키로수로는 2만 6천 정도가 남았고, 개월수로는 6월이었으니까 한 8개월 남았네요. AS 기간은 충분하다. AS 기간 중에 이상 증상이 있다면 그냥 무조건 들어가서 다 교환하십시오. EQ900은 전품모 5년에 12만 킬로입니다.
아, EQ900이랑 에쿠스는 사실 할 얘기도 없어. 맨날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하니까 그냥 차량 상태 좋으면 굳이 뭐 할 이야기가 없더라고요. 이상 증상 없으면. 자, 요철 구간 등장. 자, 처음에는 좀 밟아서 확 넘어버려요. 자, 밟고 넘어볼게요. 이렇게. 요번에는 감속하면서. 첫 번째는 이 가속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넘고 나서 가속을 했어요. 자, 이렇듯 요철 구간 넘어도 이상 증상이 전혀 없다면 차량 상태는 좋다, 하부 상태는 전반적으로 매우 우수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어떤 차를 사시던 이렇게 테스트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선 핸들. 아, 내 X5 열선 핸들 없어. 그래, 이렇게 따뜻해봤자 잠만 와. 없어도 충분해. 있으면 좋겠죠, 근데. 오케이. 오케이. 자, 가속, 감속 모두 좋습니다. 아, 촬영 장소로 이동해서 차량 외관, 실내만 깔끔하다면 이 차 또한 베스트다. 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EQ900 2016년형, 주행거리 94,000km, 등급은 럭셔리, 추가된 옵션은 4륜 H트랙 추가됐습니다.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단순 교환은 2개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운전석 뒷문. 자, 판매하는 가격은 3,270만원입니다. 3,270만원. 차량 외관, 실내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안개등, 그릴, 하단 범퍼, 반대쪽 헤드라이트, 안개등, 엠블럼, 그리고 자동차의 얼굴, 본넷 매우 깔끔하다. 자, 이 녀석도 외관 상태 보시면 광이 살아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상태가 매우 좋으니 용도 이력을 좀 기피하시는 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전체적인 이 녀석의 주행 성능, 그리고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괜찮다 판단되시면 구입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력은 이력일 뿐 상태와는 상관이 전혀 없다. 이력이 있다고 해서 차가 안 좋거나 이력이 없다고 해서 차가 좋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력이 있으면 이력이 없는 차량보다 EQ900 같은 경우에 이 가격대에서는 한 100만원 정도 차이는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판 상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고 이제 세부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차가 있죠. 이유는 문을 잘 안 닫아서예요. 자, 휠 상태, 이쪽은 기스는 조금씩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약 30%. 내년이나 올 겨울철에 타이어 교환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 겨울에 타이어 교환을 하면 좀 더 안전하겠죠. 자, 앞 타이어 tread도 30%. 자, 외관 상태는 매우 좋은데 휠은 기스가 조금씩 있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30%. 자, 운전석 리어 휠, 뒷타이어 tread 30%. Rear tail lamp, rear 범퍼, 트렁크도 매우 깔끔하다. 이 광이 진짜 살아있는 차량. 자, 실내 또한 매우 깔끔하길 기대하며 열어볼게요. 자, 리어 쪽은 사용감이 거의 없다.
자, 리어 쪽 시트 그리고 도어 안쪽 상태 담고 있습니다. 실내 천장 내장재 오염된 곳 없고 매우 깔끔하다. 자, 반대쪽 도어 안쪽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입니다. 매우 깔끔하다. 천장 내장재 상태가 진짜 매우 깔끔하다. 자, 후석 DIS 중앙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디스플레이 옵션은 요 동그란 큰 녀석으로 조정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공조기 그리고 시트, 열선, 포지션 조정은 여기서 한다. 자, 후석 송풍구는 2구. 자, 2구만 들어간다. 그리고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스위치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후석에서 바라본 전면부 상태, 전면부 실내 디자인 이렇습니다. 천장 내장재가 진짜 매우 깔끔하다. 자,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도어 안쪽, 조수석 시트 상태, 대시보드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 도어 안쪽 윈도우 관련 스위치, 그리고 메모리 시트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조정, 접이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이 녀석은 럭셔리라 옵션이 많지는 않습니다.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TCS, 주유구 캐치, 트렁크 캐치, 주차 브레이크 확인된다. 옆에는 전동 핸들 스위치 있습니다. 자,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시트 상태 매우 깔끔하다. 자, 이제 탑승해서 옵션 테스트. 자, 주행거리는 93,869km, 그냥 94,000km로 칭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가죽 상태 매우 깔끔하다. 대시보드 상태 또한 매우 깔끔하다. 실내가 매우 깔끔합니다. 외관도 깔끔했죠. 자, 하단에 아날로그 시계, 송풍구는 얘는 총 6구입니다. 자, 하단에는 공조기 관련 스위치, 그리고 요 녀석은 무선 충전 패드, AUX 단자, USB 1구 확인됩니다. 주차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작동 다 잘 되고요. 컵홀더 2구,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확인되네요. 요 녀석으로 많은 것을 할 수가 있다. 메뉴를 고르고 실행을 시킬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 콘솔, 여기 뭐 에쿠스랑 거의 동일합니다. 이거 뭐야? 시거째, USB 2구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EQ900 차량 어떠셨어요? 이 가격대에서는 키로수가 가장 짧고 무상 AS 기간이 가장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주행 성능 좋았고 외관 상태 좋았고 실내 상태 좋았습니다. 휠이 조금 미비한 점이 있었고 타이어가 30%여서 요번 겨울에 안전하게 운행하시려면 타이어 교체도 어떻게 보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괜찮다 판단되실 때는 연락은 서둘러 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